뭐 다른 거는 다 이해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선한 멘토를 우리가 어떻게 추대할 거냐 하는 거는 여러분이 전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요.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 여러분이 그 마니또 게임 하기 위해서 지금 선물을 가져오신 것 같아요. 어, 저걸 우리가 좀 나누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고, 그 다음 마지막에 우리가 어, 가장 중요한 의식, 우선 저쪽에 보시죠.
여기는 어, 서울 서초구 내곡동 깊은 골짜기에 위치한 우리 배나섬 배우고 나누고 섬기자는 우리 명강사 모임, 음, 명강사분들의 송년회 현장이 되겠습니다.
저 로고가 있는데 삼십삼 위에 촛불 두 개가 있어요. 어, 촛불의 의미를 좀 오늘 정리하면 오늘 행사는 다 끝나는 거예요.
오늘 주임 안병재 교수님에 의해서 어, 시간 계획 발표를 현재 하고 계십니다.
네, 오세요, 오세요. 되는 시험이 있으니까.
밖에 날씨는 굉장히 상당히 춥지만 않은 난로와 함께 아름다운 분위기에 우리 강사님들의 모임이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리, 좋은 자리로 좀 오시죠.
음, 오후 한 시부터 진행이 되는데 속속 현재 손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음, 요 다음엔 바로 이제 우리 각 강사님들의 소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배우고 나누고 섬기자는 선한